육백이 번 통화승수. 중앙은행이 공급한 본원통화는 예금은행의 신용창출 과정을 통해 이의 수배에 달하는 통화를 시중에 유통하게 된다. 통화승수는 본원통화 한 단위가 이의 몇 배에 달하는 통화를 창출하였는가를 나타내주는 지표로서 통화 총량을 본원통화로 나누어 산출한다. 통화승수는 현금통화 비율과 지급준비율에 의하여 결정되는데, 현금통화 비율은 단기적으로는 안정적이라 할 수 있으며 진급, 지급준비율은 중앙은행에 의하여 정책적으로 결정된다. 통화는 본원통화 곱하기 통화승수. 통화승수는 일 나누기 C 플러스 일 나, 빼기 C 곱하기 R. 참고로 이천이십이 년 유월 말 현재 우리나라의 본원통화 잔액은 이백팔십삼조이고 엠 원, 엠 투, 엘에프, 엘의 잔액은 각각 천사백일조 원, 삼천칠백삼조 원, 오천이십구조 원, 육천사백삼십육조 원으로 통화 및 유동성 지표의 승수는 각각 사 점 구오 배, 십삼 점 공팔 배, 십칠 점 칠칠 배, 이십이 점 칠사 배를 기록하고 있다. 한편 동승수의 장기 추세를 보면 우리나라의 경우 대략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각 통화 및 유동성 지표의 승수가 장기적으로 낮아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, 엠 투, 엘에프, 엘 같은 광의 지표는 광의 지표의 승수 하락폭이 상대적으로 크게 나타나고 있다.